안녕하세요, 비비스티 거주하고 계신 시민 여러분, 전 여러분들의 시장 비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공지드렸었죠. 알리 하이라이터를 여러분들과 함께 리뷰해본다고 약속을 드렸었죠. 사실 아직도 배송이 다 안 왔어요. 배송 안 온 애들은 나중에 뭐 라방이나 여러 데서 풀기로 하고요. 오늘 온 아이들만 갖고 왔습니다. 근데 그 전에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저인 만큼 댓글로 요청 주신 국내 연말 하이라이터들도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요. 간단하게 두 개만 들고 왔어요. 우선은 여러분들 진짜 요청 많이 주셨던 아멜리 하이라이터랑 나온 지 얼마 안 된 피 하이라이터입니다. 아멜리는 뭐 싱글 섀도우로 워낙 유명해서 여러분들이 모를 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피 같은 경우는 진짜 데이트를 친 블러셔 뭐 팟 이후에 나온 신상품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조금 기대가 있는 브랜드예요. 그럼 긴 말 안 하고 국내 하이라이터들부터 먼저 검증을 해볼게요. 알리 하이라이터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반부 이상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국내 하이라이터 아멜리입니다. 저는 딱 두 개만 구매를 했어요. 네온 오키드랑 오팔린 핑크 두 개를 구매를 해봤는데요. 오늘 하이라이터 안 하고 나왔고요. 코에도 파우더를 평소처럼 세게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랑 최대한 비슷한 조건으로 맞추기 위해서 조명도 약간 낮췄고요, 오늘. 우선 아멜리 딱 열어보면은 신기한 점이 요새 하이라이터들이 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안에다 극세사 천을 넣어가지고 서빙을 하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받았던 투에이엔 시딩도 약간 그런 걸로 왔었어요. 이렇게 극세사 천을 약간 드러내면은 딱 봐도 알 수 있죠, 여러분. 아, 얘네 진짜 베이스가 그냥 화이트구나. 외관상으로만 봤을 때는 웜 톤 분들이 쓰기에는 약간 생뚱맞은 하이라이터일 수 있어요. 근데 발색은 해봐야 알겠죠? 근데 아멜리가 여러분 이 하이라이터 출시하기 전에 내놓았던 소구 포인트들이 상당히 인상 깊어요. 세계 일 위 제조사 코스맥스와 이 년간의 연구 끝에 작정한 신상 holographic 펄 국내 최다 함량, 지금껏 없었던 네온에 흐르는 빗줄기를 경험하실 수 있다. 일명 네온 하이라이터. 다소 네온과는 어울리지 않는 약간 힘없는 외관이고요. 그래요, 발색해볼게요. 이 년간 헛수고 하셨는지 아니면 정말 이 년의 그 노력이 결실을 맺었는지 한번 볼게요. 네온 오키드입니다. 우선은 픽업량 많은 편은 아니고요. 습기는 간간하게 만졌을 때는 모르고 좀 깊게 만졌을 때 약간 유분기가 느껴지는 정도의 습기예요. 그렇게 막 습기가 있는 편의 하이라이터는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발라보겠습니다. 우선 입자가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서 그냥 그 입자감이 주는 빛 반사는 고른 편인데 뭐 국내 네온 펄을 뭐 최다 함량 이 년간의 연구 끝에 나왔던 어떤 하이라이터라고 그렇게까지 제 입장에서 기대할 만한 하이라이터는 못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하이라이터를 안 좋아합니다. 이거 너무 여기저기나 있는 하이라이터 아닌가요? 올리브영 가서 그냥 눈 감고 하이라이터 좀 가서 아무거나 테스트해봐도 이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좀 세게 말할게요.
어, 저 같으면 안 살 것 같아요. 인터넷에 이렇게 소구 포인트로 올라온 말 말고요. 가서 직접 테스트해보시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담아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 그냥 조금 좋게 포장을 해보자면 이런 하이라이터는 뭐 피부에 쓰면 이쁘겠죠. 예를 들면 이런 펜브러쉬 살짝 묻혀서요. 피부 표현에 어떤 피처링을 해준다는 느낌으로 이 앞볼 이런 데 발라주시면 약간 이런 느낌의 정도? 근데 이것도 약간 텁텁합니다. 피부에 올렸을 때 뭔가 그 촤르르한 바세린 광의 그런 게 아니라 텁텁해요. 남은 한 가지 발색 안 해보고 싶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습기 없으니까 잘 지워지고요. 지금 지웠을 때가 더 예쁜 광이 나죠? 다음은 패키지부터 재밌어요. P입니다. P가 요즘 주가를 많이 올리고 있죠? 한국을 넘어서 많은 곳에서도 인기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선 패키지 재밌어요. 그리고 제품 컨셉이요. 일월부터 십이월 달까지 탄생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게 제가 좋아할 만한 느낌의 소구 포인트를 넣어놨어요. 예를 들면요. 베이직한 하이라이터를 좋아하는 세팅광파, 그 사이와 글리터파, 그리고 맨 아래 제일 화려한 뭐 홀리데이 하이라이터 같은 그런 느낌의 하이라이터를 진해가 나눠놨더라고요. 중간 화려함 정도인 이 마린 베이비 한번 발라볼게요. 습기 검증 한번 해볼게요. 습기가 거의 없네요. 아예 없다고 느껴지는 않고 제품 픽업량이 아멜리보단 좀 있는 편이에요. 자, 중간 거 먼저 발색해본다 그랬으니까 큰 기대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 발라볼게요. 네, 일단 지우고 다음 거 발라보겠습니다. 다음은 약간 화려한 느낌의 라인 발라볼게요. 방금 발랐던 게 약간 블루하니까 이번에는 그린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화려함의 정도의 차이가 있다고 했는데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이쪽에서 습기가 조금 더 느껴져요. 음. 제가 요즘, 요즘 나온 하이라이터들을, 국내 나오는 하이라이터들을 바르면서 느끼는 건데 혹시 브랜드 비엠님을 따로 만나서 약속을 하시나요? 이거 이상 만들지 마 이렇게 약속을 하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돈 주고 산 사람인 저로서는 하이라이터를 종류별로 나눠놨으면서 왜 이렇게 불확실하고 약간은 매니악하지 않은 제형을 만드시는 건지, 분류를 해놓으셨으면 적어도 밑에 있는 건 조금 화려하게 만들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여기까지 제 의견이었습니다, 여러분. 조금 더 확실한 변별력 있는 제품력을 선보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나온 또 피에서 하이라이터 사면 이렇게 키링을 주거든요. 갖고 다니면서 바르시라고. 이건 또 밤 형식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견 없이 국내 하이라이터 실망입니다. 근데 어디까지나 여러분 제 의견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좋은 하이라이터의 기준은 다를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해외발 하이라이터로 한번 기대를 돌려봅시다, 우리. 이제부터는 이 아이들의 가격의 절반, 절절반으로 넘어갈 거예요. 제품력 어떤지 한번 볼게요. 먼저 코코 얼반. 브랜드가 있는 제품 같지는 않아요. 저는 이거 삼천사백사십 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놀랍게도 팔레트 형식입니다. 패키지 너무 재밌죠? 몰라요. 제 취향이 엠지가 아닌 건지 아니면 코덕으로서 너무 고여버려서 새로운 물을 들어오길 기다리는 건지. 예뻐요. 보기 좋고 새로운 시도 같고. 중국의 근본이 뭐냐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발라볼게요. 확실히 습기 있어요. 중국도 습기가 있게 잘 만드나 봅니다. 음, 음, 음. 이 픽업된 지금 이걸 손가락을 보시면 균일하지 않죠? 근데 지금 느껴본 요 제형이 약간 클레이 하이라이터와 밤 하이라이터와 파우더 하이라이터 그 어딘가 있는 느낌이라서 빈력만 예쁘면 됐죠? 뭐 한번 봅시다, 여러분. 음... 아닌 것 같아요. 되게 그럴싸하게 만들어 놓은 하이라이터는 맞는데요. 삼천사백 원은 삼천사백 원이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은 노보입니다, 여러분. 이 노보가 여러분 제가 옛날에 타 유튜버분께서 에뛰드 짝퉁 화장품 만들었던 브랜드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그걸 어떤 타 유튜버분이 리뷰를 하셨었어요. Rose Gloss High Gloss 파우더라고 하고 한쪽은 High Gloss 다이아몬드 크리스탈 파우더입니다. 무슨 이 패키지를 대단하게 만드는지 약간 촌스럽기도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없어서 유니크한 느낌인 것 같아요. 오, 금형도 아주 예쁘게 잘 파놨어요. 약간 보시면 그린도 섞여 있고 얘는 그냥 전형적인 화이트 하이라이터. 기대가 되는 요거 한번 발라볼게요. 아, baked 타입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서걱서걱하고요. 벌써 기대가 안 돼요, 벌써. 어, 저거 뭐야? <laughs> 뭐야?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은데? 오! 오, 이거는 다른 컬러도 한번 발라보고 싶게 만드는 느낌? 팔천백삼십 원입니다. 이거 하나 살 바에 요거 사는 게 조금 나을 것 같긴 해요. 아직까지는. 다음 컬러 발라볼게요. 화이티한 거 발라보겠습니다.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카메라에서는 예쁘게 나오는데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어, 이 컬러는 살만한 제품력까지는 아니지만 오늘 나왔던 그 어떤 하이라이트들보다도 특이한 광을 갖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누가 봐도 duochrome shadow거든요. 그린한 컬러감, 약간 copper한 컬러감이 섞여서 되게 흥미로운 광을 내주고 있습니다. 노보 괜찮네요. 한국 화장품을 본떠서 만든 기업이라 그런지 그다지 정은 안 가요. 노보의 짝퉁이 또 있나봐요, 여러분. 이번엔 또 호조예요. 패키지는 똑같이 만들어놨는데 저 같은 브랜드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호조 노보네요. 이거는 칠천구백이십 원입니다. 뭔가 느낌이 저기 화장품 백화점 같은 데 가면 팔 것 같은 느낌이죠. 이것도 굉장히 서걱서걱한 하이라이터예요. 발라볼게요.
아멜리랑 같은 공장을 쓰시나 봐요. 아멜리랑 똑같네요. 아멜리랑 똑같아요. 이 년의 연구 끝에 걸려서 나온 아멜리 하이라이터와 똑같은. 아니면 벌써 아멜리 거를 카피를 하신 건가요? 누가 손해인 걸까? 아멜리가 못만... 빠르게 넘어갑니다, 여러분. 다음 제품은 차메시. 차메시라고 있는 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duochrome 하이라이터예요. 보시면 패키지가 좀 반고흐님이 생각나는 그런 패키지죠. 만 이천 원이나 주고 제가 샀네요, 이거. 그래도 얘네보단 싸요. 이 하이라이터보단 쌉니다. 피보다 쌉니다. 오! 흥미로운 외관이에요. 와우, 이렇게 생겼거든요. 얘는 좀 예쁜 듯 패키지도 그렇고 깔끔하게 딱 잘 뽑았고요. 약간 풍기는 그런 올드한 이미지가 있기는 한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루미네이터, 일루미네이터 육백십이 번, 육백오 번입니다. 핑크랑 블루 중에 제 취향은 블루기 때문에 블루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 약간 대박. Oh my god, 약간 대박 조짐인데? 아, 누가 분무기 뿌려놓고 간 것처럼 젖어있어, 하이라이터가. 오, 와우. 발라볼게요. 어, 나 너무 기대돼. 이거다. 나왔네요. 알리 하이라이터 중에 괜찮은 하이라이터. 아니, 오늘 나온 하이라이터 중에 괜찮은 하이라이터 나왔습니다. 얘는 제가 콧대도 한번 발라볼게요. 너무 이쁜데? Oh my god, hey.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예뻐요. 약간 그리고 광이 퍼석한 광이라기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그 중국 하이라이터 중에 약간 물기광 있죠? 물기와 과, 바세린 광 사이 그 약간 느낌이 나요. 어떡하면 좋아. 너무 예쁜데? 그럼 우리 코끝만 지우고 이 핑크색도 한번 발라보자. 잘 지워지지도 않아요, 또. 지속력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래에 제가 아마 지금 자막으로 지속력도 남겨드리고 있을 거예요. 자, 콧대는 블루 하이라이터 너무 예뻐서 발라놨고 코 끝쪽은 핑크 쪽 발라볼게요. 울랄라. 어, 이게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이뻐 얘네? 이 채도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블루랑 핑크랑? 묘하게 미세하게 차이가 있는데 이렇게 보세요. 약간 제가 지금 그늘을 주고 보여드리자면 이런 차이가 있어요. 나쁘게 말하면 약간 사이버틱한 하이라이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난 이런 게 좋아. 국내에 없잖아요. 국내에 올리브영 가서 살 수 있는 그 흔한 하이라이터들이 아니라 희소성이 있잖아. 이거 어떡할 건데? 이 광 어떡할 거야? 코끝 빛나는 거 봐요, 여러분. 알리에서 산 하이라이터는 차메시밖에 없다. 밀라노에서 만든 건지는 모르겠지만 밀라노라고 써있네요. 성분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예쁘면 된 거 아닌가? 난 이 하이라이터 찬성일세. 네, 여기까지 국내에 출시되어 있는 연말 신상 하이라이터들 두 종하고 알리에서 갖고 온 하이라이터들 몇 종만 리뷰를 해봤는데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괜찮은데 좋아요. 좋은데 저는 모어, 더 좋은 걸 원한다는 사람이기 때문에 꼽을 수 있는 최고 하이라이터는 이 차메시의 일루미네이터 육백오 번, 육백십이 번 요겁니다.
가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 같은 하이라이터 덕후이신 분들은 검색해서 꼭 구매해보세요. 이건 진짜 만족할 만한 템인 것 같아. 마지막까지 실패하면 어쩔까란 걱정을 좀 했는데 그나마 괜찮은 하이라이터가 나와줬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Bye bye.